안녕하세요. 짱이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일요일 저녁이에요. 일요일 저녁인데 제가 지금 저녁에 돌아와서 창문을 지금 활짝 열어놨습니다. 낮에는요, 오늘 대전에 어, 눈비가 조금 왔고요. 또 해는 하나도 없었지만 어, 온도는 영상이었어요. 지금 물 주고 나서 바람도 좀 살랑살랑 붑니다. 낮에 햇빛이 없어서 그런지 체감 온도는 제가 느끼기에는 좀 추웠어요. 출사가 있어서 농장에 갔는데 농장에도 햇빛이 없으니까요. 바람막이 바깥으로 이렇게 다 덮어놨는데도 좀 쌀쌀하는 그런 날씨이기는 했는데 온도상으로는 영상이에요. 창문을 지금 열어놓고 제가 한 1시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온도는 칠 도고, 자, 습도는 물 준 다음이고 비 오는 날이라 칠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렇지만 어, 일단은 제 기분으로 물을 주기 전보다 물 준 후가 마음이 편해요. 마음이 편합니다. 아침에 물 주고 저녁에 보는 거긴 하지만 음, 물 반응을 확실하게 하고 또, 음, 모양새가 약간 변한다든가 물을 흡수한다든가 이런 모양새는 아마 하루 이틀 흡수도 많이 조금 늦어질 거고요. 그래서 물 반응이 또렷하게 나타나는 거는 한 이, 삼 일을 지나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제 컨디션 기분상으로는요. 글쎄요. 여러분들 보시기에 이 글로리아도 여기가, 여기가 잎이 살짝 벌어진 듯한 느낌? 그런 느낌이 드는데 아침에 제가 오늘 출사가 있어가지고 이 물을 주고 나서 물을 제대로, 어, 털어주질 못하고 갔어요. 그냥 대충 에어건으로 이제 낮이니까 조금 시끄러워도 에어건으로 털어주기는 했는데요. 꼼꼼하게 털어주질 못한 것 같아서 저녁에 다시 혹시 이 물고인 데가 없나 하고요. 이렇게 한번 살펴보러 나왔습니다. 안쪽에 밑에 칸에 있는 아이들이 아마 물고인 아이들이 있을 건데 식물 생장 등은 낮에 꺼주고 저, 저녁에 제가 집에 돌아와서 지금 깜깜해서 어둡잖아요. 그래서 지금 켜준 상태인데요. 일단은 제 느낌상으로는 어, 기분이 좋아요. 요 아미스타도 약간 싱그러워 보이고 잎이 얼굴이 약간 벌린 듯한, 이 뿌리가 건강한 아이들은 확실히 반응이 조금 빠른 것 같긴 해요. 펜지는 이 연거푸 물 준 폭이죠. 제가 저면 관수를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냥 골라내기가 번거로운 것 같아서 저 일괄 관수, 또 최근에 분갈이한 아이들하고 그런 아이들도 그냥 다 전체 관수 해버렸어요. 왜냐하면 제가 뿌리를 심하게 건들지 않, 않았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요 홍조도 두 번째 물 먹을 때까지 흔들거렸었거든요. 근데 오늘 보니까 살짝 물을 먹은 듯하고요. 흔들림이 조금 없는 듯하고, 이 아이는 제가 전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음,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물이 찬다든가 또 아픈 기색이 어, 아직은 안 보이는데 이, 삼 일 지나봐야 할 것 같고요. 요거 로비스타도 물 반응을 좀 한 것 같아요. 뿌리가 이, 어, 기존에 있는 아이들이 조금 물 반응을 한 듯한, 요거 덴트라즘 홍등도요. 얘는 그 물을 주고 나면 조금 싱그러워 보이는 모습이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조금 표가 나네요. 제 눈에만 표가 나는 거죠. 여러분들은 아마 아침이나 물 줄 때나 물 주기 후나 거의 비슷하게 그렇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제가 마음이 편하니까 기분이 조금, 어, 걱정스러운 마음이 조금 덜하다는 요, 요거는요, 마제스티 피치인데 제가 이제 바로 앞전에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물관수하고서 영상의 기온이긴 하지만 좀 바람도 있고 하다 보니 좀 추웠나? 어, 색, 좀 빨갛게 진하게 물이 들은 것 같아 보여요. 그죠? 어, 그리고 이렇게 제가 이 안쪽에 창가 쪽이 조금 이제 추울 거란 말이죠. 창문을 낮에 이만큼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열어놓고 조금 이 숨통만 트이게 그렇게 해놓고 조금 따뜻하게 관리하려고 식물등도 꺼놓고 창문은 조금만 열어놓고 그 대신에 이 방으로 향하는 창문은 이렇게 열어놓고요. 이 커튼만 이렇게 치고 그 거실의 보일러를 외출로 해서 세 시간 간격으로 계속 돌아가게끔 그렇게 해놓고 갔어요. 그렇게 해놓고 갔더니, 어, 십 도 이쪽 저쪽으로는 좀 온도상으로 유지를 하기는 한 것 같습니다. 밑에 아이들을 제가 조금만 꺼내 볼까요? 어, 물을 좀 대충 털어주긴 했는데 자연바람에 좀 마르기도 한 것 같아요. 요거는 시시밍이랍니다. 시시밍. 시시밍. 아, 오늘요 농장에 갔는데요. 제가 이렇게 만석이 꽉 차가지고, 어, 이번 주에 두 군데를 갔다 왔는데 한 군데서는 제가 딱 세 개만 데려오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갔었거든요. 한 군데서는 그 세 개만 정말 약속을 한 듯이 지킨 것, 지킨 것처럼 그렇게 세 개만 품어왔어요. 아직은 이제 차차 이제 순서대로 보여드릴 건데, 자, 이거 보세요. 이거는 핑키입니다. 많이 다져졌죠. 여름에 비하면 엄청나게 다져져서 이렇게 조금 모양새가 이 너펄거리는 잎장이 다 떨어져 나가고 없어요. 얘도 은근 물을 좀 좋아하는 아이거든요. 이 프릴 종류 치고는요, 좀 강한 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키우고 있는데 이것도 물 좋아해요. 어, 아직은 괜찮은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제가 밑에 칸에 위에 칸에 있는 아이들은 그냥 겉모양새가 매일 보는 아이들이니까 변화가 없을 것 같아서 제가 밑에 있는 아이들을 조금 꺼내 봅니다. 보세요. 자, 이게 물이 고, 이거 보세요. 이건 미식류예요. 미식류인데 물이 지금 이렇게 고여있죠. 아이고야. 아침에 에어건으로 이 보이면서 손이 들어가는 만큼 들어가는 만큼 물을 털어주기는 했는데요. 아직도 물이 이렇게 고여있는 아이들이 있네요. 근데 밤이라 에어건을 틀어주기가 뭐해서 이렇게 보이는 동안 제가 이렇게 블로워로 그냥 털어줍니다. 또 여기다 놓고서 또 깜빡 잃어버리면 큰일 나죠. 그런데 음, 오늘 새벽 온도가 영상이에요. 영상 영 도 일 도 그렇게 되고요. 모레는 영하 삼 도 오 도 뭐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평상시 날씨인데 목요일부터, 목요일부터는 새벽 온도가 영하 십 도, 일단은 영하 십 도고요. 낮에 기온이 영하 삼 도더라고요. 목요일날. 목요일날 낮에도 영하 삼 도예요. 그때가 최강 한파인 것 같은데 그런 날씨가 한 이, 삼 일 이어지는 것 같아요. 이, 삼 일. 근데 이제 그게 삼 일 뒤에요. 삼 일 뒤에. 그래서 삼 일 안에 제가 이제 오늘 물 줬으니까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까지 이제 최대한의 수분을 좀 말려주는 작업. 그렇게 해서 어, 특별히 제가 뭐, 뭐 선풍기도 틀어주고 뭐 창문도 열어주고 뭐 이런 거는 하겠지만 요렇게 온도 관리, 안쪽에 있는 따뜻한 공기가 여기 들어와서 수분이 어느 정도 마를 때까지 이제는 오 도에서 십 도 사이 그렇게 유지를 하려고 지금 어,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온슬로우도 글쎄요, 제가 느끼기에 아침보다는 얼굴이 조금 커진 듯한 그런 느낌 들고요. 어, 요거는 하엽을 조금 한두 장씩 만들어서 좀 띄워줬는데 그래도 여름에 비하면 얼굴이 많이 좀 다져졌죠. 꽃 모양으로 요렇게 이제 조금 오므리고 있는 추세입니다. 뭐 요것도 물 반응이 조금 시원치 않고 바깥 입장에 주름이 안 펴진 상태인데 항상 물이 부족한 듯한 그런 상태였는데요. 요것도 그냥 괜찮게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블루하트랍니다. 블루하트. 색감이 진짜 이 형광 핑크색에 형광 옥색이에요. 아주 이쁩니다. 얘도 처음에 들어왔을 때 이 생장점에 분홍빛이 굉장히 예뻤는데요. 얘는 색감이 또 진해지니까 좀 덜하고 그 핑크색으로 있었을 때가 제일 이뻤던 것 같아요. 제 취설성 보실래요? 꽃대 무른지가 이렇게 꽃대 무른지가요. 이게 지금 한 달이 넘은 것 같아요. 피지도 않고 지지도 않고 그대로 얼음 땡하고 이러고 있습니다. 좀 물관수를 하고서 저 꽃대처럼 음, 얼음 땡하고 있을 것 같긴 해요. 날씨가 춥고 겨울이고 하기 때문에 물 반응을 그렇게 크게 보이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일단은 아프지 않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요 크림슨 힐을 제가 매일 여기서 이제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요번에 조금 약간 흔들리는 그런 성향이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물, 요 아이 때문에라도 물관수를 줘야 되겠다 하고 했는데 요 아이 예쁘다고 오늘 농장에 가보니까요. 요 아이를 찾는 분이 굉장히 많으시다고 하시더라고요. 크림슨 힐. 근데 이렇게 큰 아이가 없고 조그만 아이는 있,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래서 일단은 음, 물 준 상태가 좀 요 정도다라고 좀 보여드리고요. 여기 내놓은 아이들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어, 일단은 들여 놓을게요. 제가 들여놓는 것도 이 꺼내보는 것도요. 저는 이 찰망, 이, 요, 요 망 사이로, 요 망 사이로 다육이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안 보이시죠? 이렇게 초점도 안 맞고. 근데 저는 그 망 사이로 일단은 하나씩 살펴보긴 합니다. 그래서 조금 아파 보이거나 그런 아이들이 있으면 어, 여지없이 꺼내보는데요. 지금은 제가 꺼내는 게 용이치가 않아요. 일단은 손에 닿는 아이들, 이렇게 앞에 있는 아이들만 꺼내서 요거는 음, 핑크 양귀비, 핑크 양귀비입니다. 어, 저도 이름을 자주 안 불러드리니까 좀 생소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물관수해가지고 잎장하고 잎장 사이에 좀 마사 같은 게 좀 끼어 있을 것 같긴 한데 어, 그래도 어, 상태가 괜찮은 것 같고 물 고인 거는 일단 없네요. 일단 없고요. 제가 음, 분갈이 하고서 조금 하나가 공중에 살짝 떠 있는 요 가운데 자구가 어, 공중에 살짝 이 떠 있는 건 아니고요. 뿌리가 살짝 묻혔어요. 살짝 묻힌 띠아모입니다. 음, 띠아모도 분갈이 할 때 이렇게 만지작거려서 백분이 조금 지워지기는 했는데요. 그냥 상태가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도 날씨, 날짜가 꽤 됐어요. 시월 이십 며칠 날 했네요. 이십 일 날 거의 얼추 한 달 반 정도가 가는데 요 정도 유지하는 거 보면 아파 보이진 않습니다. 일단은. 자, 이렇게 반대쪽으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자, 반대쪽으로 돌았습니다. 이쪽도 창문을 제가 돌아서면서 반대쪽으로 활짝 열어놨어요. 환풍기, 어, 환기? 환기를 좀 시키려고요. 저녁에 와서 이제 겨우 한, 글쎄요, 한 여섯 시간 만에 환기를 시켜주는 거긴 하지만 이 위에는 에어건으로 좀 털어주어 갖고요. 생장점에 물이 고인 듯한 모습은 음, 안 보입니다. 그래도 아유, 레드러블 군생이 요건 물 반응한 것 같아요. 땅땅하니 아프지 않아 보이고요. 요런 렉서스 프릴류 종류가 오히려 이 겨울에는 좀 추위를 타기는 하지만 그래도 잘 버텨주는 그런 종류인 것 같습니다. 조금 걱정이 되는 아이들이 이렇게 좀 잎장이 두터운 아이들이나 어쨌든 뿌리 활착, 뿌리 활착을 못한 아이들이 제일 걱정이죠. 그런데 여기 바깥쪽에 제일 추운 곳에 있는 아이들도 예, 강하게 단련을 시켜서 그런지 아직은 괜찮아요. 요렇게 하엽을 만들어서 요것도 얼굴이 좀 벌어져서 이름표로 요 꼬지로 이렇게 얼굴을 조금 모아놨는데요. 아, 이 아이도 이 큐티핑크도 보기 좀 힘든데요. 요번에 농장에 가니까 요 아이 나와 있더라고요. 어, 제가 올려드리는 어, 영상을 챙겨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요 자, 공간이요. 이 작은 콩분이 하나 들어가는 공간이 있어가지고 요거 쫄매 할매님이 선물로 주신 아이를 요 에일리 해리스라는 아이예요. 그런데 요것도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분채 분갈이 한 아이를 데려온 거예요. 그래서 아마 농장 사장님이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됐고 제가 데려오고 해서 적정 시기 그 정도는 되었다 싶어서 여기다 놓고 그냥 같이 관수를 했는데요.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은 어, 흔들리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긴 합니다. 아직은 몰라요. 한 이제 이삼 일 지나봐야 알지요. 어, 오늘 아침에 물관수 해놓고 어머 괜찮다 물 반응했다 뭐 이럴 수는 없는 거고, 아, 색감이 요 보세요. 야, 거리대 있을 때 물 안 든다고 엄청나게 제가 구박을 해드렸잖아요. 노란빛이 나왔다 숨었다 한다 하고 말씀드린 게 엊그제 같은데 이제 노란빛이 완연하게 나왔어요. 아주 이쁩니다. 여기 보실래요? 이쪽에 등이 안 가는 쪽은요 이렇게 초록빛이 아직도 있는데 그래도 야, 다육이는 조금 조금 늦어서 그렇지 다 때 되면 이렇게 물도 들고 노란빛도 나오고 한답니다. 이 노란빛이 아마 점점 조금 더 많아질 거예요. 근데 수형도 그렇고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는 얼마 전에 제가 하엽 정리도 하면서 이 공기뿌리가 굉장히 많이 나는 아이잖아요. 공기뿌리를 전부 정리를 해줬어요. 제거를 해주고 나서 그 로제트 모양을 그대로 유지하고 아주 이쁩니다. 볼 때마다 이쁜 것 같아요. 제가 이런 아이들은 이 베란다에서 그냥 분위기 메이커 어, 그런 걸로 이 화초처럼 키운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한 이, 삼 년 저렇게 이쁜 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이, 삼 년. 근데 삼 년을 넘기기가 조금 힘듭니다. 저도. 근데 이번에는 좀 넘겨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납니다. 이 레드노블도 물을 줘도 거의 얼음땡하고 있어요. 잎장이라도 조금 땡글땡글 커졌으면 좋겠는데, 어, 이번에는 그런 변화를 좀 보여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일단은 알갱이를 하나씩 이렇게 잡아보면은요, 뽑힌다든가 뭐 그런 건 없어요. 그리고 잎장을 떨군다든가 그런 것도 없습니다. 요거는 해돋이예요. 아, 해돋이는요, 이 핫핑크색으로 물드는 게 이쁜 아이인 것 같아요. 요렇게 핫핑크색으로 아주 물이 잘 듭니다. 뿌리 활착도 좀 빨리 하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몰라요. 이게 한번 보는 기억이 있어서 겨울에도 물음은 올 수 있고 곰팡이는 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안심을 하면 안 되고 어쨌든 이 화분속의 수분이 빨리 마르도록 그렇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보라공주 에스피인데 이게 두 개 합식을 해서요. 합식할 때는 요, 요 공간이, 요 공간이 안 보이게 이렇게 딱 붙여서 합식을 했는데 이 아이가 뿌리를 이 자리 잡으면서요. 여기가 짱하게 잡으면서 여기가 살짝 벌어졌어요. 그런데 이걸 다시 교정하려고 하면 뿌리가 흔들릴 것 같아가지고 그냥, 그냥 이렇게 두고요. 얼굴이 조금 커져서 요 공간을 좀 할빈한 공간을 메꿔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뿌리 활착은 좀 한 것 같고 연거푸 물준 아이들이 이렇게 라피네 저면관수 됐잖아요. 하엽이 너무 많이 져가지고 얘 때문에 그렇게 물관수에 목을 매인 듯이 그렇게 했었는데, 아, 요 가운데 여기가요, 백분이 조금 많이 뽀샤시하게 올라오는 것 같고, 일단은 제 눈에는 좀 생동감이 있어 보인다는 뭐 그 정도. 자, 홍등도 엄청 많이 자랐죠? 요 아이 보시고 그냥 지나가는 카메라로 이렇게 먼 발치서 보여드렸는데, 아, 홍등이 많이 컸네요 하시더라고요. 알아보시고요. 이사도라도 얘는 엄청 순둥 착해요. 빛감이 오렌지톤. 이거는 속잎이나 겉잎이나 색감이 거의 통일되게 똑같아요. 어, 이쁘죠? 얘는, 어, 짱짱합니다. 어이구, 요거는 물 반응한 것 같아요. 렉서스도, 어, 이것도 아주 귀한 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요번에 농장에 가니까 요 렉서스가 베란다 사이즈로 나왔더라고요. 기대해 보세요. 자, 멀로들은 워낙 순하고 어, 요거는, 요것도 저면관수도 하고 상면관수도 한 상태예요. 더 이상 하엽은 안 질 것 같은데 아직도 물이 조금 이렇게 고여있는 모습이고요. 아, 요거 쌍둥이 같은 아이 좀 보여드릴까요? 참 얘네는요, 뿌리 활착도 금방 하고 제가 이제 눈에 안 띌 정도로 그냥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데요. 굉장히 건강해요. 오, 속썩임 없이. 요 아이는 퍼플룩이고요. 요거는 핑크 팬더? 핑크 팬더라는 아이인데 이 잎장의 모양만 달라요. 얘는 통통하고 얘는 날씬하고, 근데 거의 사이즈도 그렇고 빛깔도 그렇고 거의 똑같아요. 화분까지 쌍둥이랍니다. 그래서 제가 이 아이들은 쌍둥이라고 불러요. 음, 쌍둥이 아이들. 근데 카메라가 이렇게 잡기가 힘들어가지고 자주 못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뭐 이 아이를 걸르면 서운하시죠. 어. 쑥떡입니다. 자주빛이 좀 완연해 보이나요? 가운데 얘는 물반응 잎장이 통통해지라고 좀 부지런하게 물관수를 했거든요. 여기 하엽진 거 보이시나요? 요렇게 하고 나서 뿌리 활착을 했어요. 두 번 분갈이 해줬잖아요. 요 아이가 갈동말동 해가지고 두 번 분갈이를 해줬는데 가운데 자구는 진짜 하루가 다르게 쑥쑥 큰다는 느낌. 어, 어때요? 농담으로 이 자구를 번식해서 이 똑같, 변이는 똑같은 아이가 없잖아요. 그래서 똑같은 아이를 세상 찾을 수가 없으니까 요 자구를 번식을 해서 따로 띄어서 만들어가지고 하나에 칠십만 원씩, 어, 팔겠다 하고 뭐 농담 삼아 주고받고 주고받고 했지만 저도 이뻐하지만 여러분들도 엄청나게 이뻐하는 것 같아요. 반대쪽에 아가 자구가 하나 있는데요. 생장점 없는 자구가 잎장이 두 개가 있는데 그것도 어떻게 됐나 궁금하네요. 걱정이 되긴 합니다만 잎장 속에 이렇게 숨어 있어요. 아이고야, 이렇게 얘는 거의 얼음 땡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얘는 잎장 두 개만 저렇게 나와 있고요. 생장점이 없어요. 희한하죠. 야, 변이의 변이가 무쌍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다육이들이 이렇게 이제 그 돌연변이, 이거 정확한 말로는 돌연변이, 두 개도 없는 돌연변이가 눈에 띄면 확실히 눈에 가는 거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아, 위에 아이들은 매일 보여드리니까 오늘은 밑에 아이들을 좀 한번 볼게요. 야, 여기도 물이 고여가지고 보세요. 음, 식물 생장 등에도 탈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아, 그래도 가까이 있는 아이들은 뽀샤시하니, 음, 어제보다는 괜찮은 것 같은, 빛감이 더, 이 물 주고 난 뒤라 색감이 더 진해진 것 같지 않나요? 저 백장미도 그렇고 요 콜로라타도 그렇고 좀 색감이 선명해졌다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아, 이 아이가 제이드 글로우가 얼굴을 많이 줄였던 아이예요. 제가 제이드 글로우가 두 아이가 있는데요. 이 아이는 분갈이를 하고 크고 작은 아이도 얼굴을 좀 줄이더라고요. 이게 줄이는 게 다져지느라고 어, 줄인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줄어드는 게 싫어가지고 물관수를 좀 부지런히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아이는 얼굴을 조금 키웠어요. 이렇게 완전히 뿌리가 활착한 다음에는 물을 조금 충분히 주시고 연거푸 주시고 하면 로제트 얼굴이 조금 커진답니다. 어쨌든 저도 물 관리하고 나서 이 물 주기 전이나 물 준 후나 걱정되는 마음은 매한가지긴 한데요. 근데 물 준 다음에, 물 준 다음에가 마음이 훨씬 편하고요. 걱정이 덜 된다고 할까요? 일단은 엄마가 해줄 수 있는 건 해주고 나니까 마음이 편해요. 이것도 폴샤인데요. 어, 이것도 요거는 별 변화가 없는데 요 두 개가 바깥쪽으로 약간 벌어지고 짱짱해졌다는 그런 느낌이 살짝 듭니다. 기분상 컨디션 때문에 그럴까요? 요 추비반이 좀 보여드릴까요? 요거는 묵둥이. 뿌리가 없는 아이 두 개가 뿌리는 없고요. 요거는 새로 들어와서 신입으로 합식을 해준 건데요. 이 뿌리 없는 아이들도 뿌리가 난 것 같아요. 얼마 전부터, 이건 지난번부터 물 반응을 좀 보였었거든요. 옹다구리고 있는 잎이 요렇게 이제 단단해지면서 살짝 벌어졌어요. 이쁘고, 자, 요거는 핑크 크리스탈인데요. 얘는 생장점 위에 이렇게 살짝 웃자라는 듯하시게 로켓 발사하는 것처럼 위로 이렇게 솟아요. 솟습니다. 근데 아주 옥빛에 생기가 돌아 보인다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저 샴페인 종류는 워낙에 음, 건강하니까 저게 아마 샬롯 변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엄청 통통하죠. 요것도, 요것도 샴페인 종류인데 요것도 샬롯이에요. 화분이 적을 정도로 그렇게 되어 있는데 음, 아주 물 반응하면 금방 땡땡해지고요. 저 아이가 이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오렌지 모모. 아, 쟤는 진짜 이뻐요. 색감도 이쁘고 순하고 착하고 정말 저런 아이들만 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최근에 분갈이한 아이들도 이렇게 음, 요거 엊그저께 분갈이 했을걸요. 그런데 제가 요 아이 이름이 정확하지 않아요. 오, 요게 어, 옐로, 옐로 피치? 옐로 피치가 맞는지 멜로 피치가 맞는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런데 요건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냥 물을 줬거든요. 어때요? 얘는 말라가지고 분갈이 하기 전에 제가 물관수를 하고 나서 분갈이를 했어요. 그래서 그런지 아직은 생동감이 있어 보입니다. 자, 하나 둘씩 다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자, 여기 밑에도 이렇게 여기가 조금 정리가 됐죠. 나무판이 이렇게 깔려져 있는 거를 좀 안으로 다 밀어넣고 이렇게 조금 정리를 했어요. 분갈이에 최근에 분갈이한 아이들이 요 밑에서 이렇게 있습니다. 노랑 음, 풍선이 요 밑으로 내려왔어요. 물 반응도 못하고 어찌 하다 보니 요 아이가 밑으로 내려왔는데요. 글쎄요, 요 아이가 이제 두 번째 물관수인 것 같아요. 두 번째 물관수인데 아직도 물이 고여 있네요. 로제트 변화도 이쪽은 물 반응이 좀 없는 것 같고 아직도 주름이 좀 많이 있습니다. 기다려줘야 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이고야, 자, 이렇게 에어니엄 속을요 제가 담궈놨는데요. 요 아이만 물 반응을 해서 확실하게 펴졌어요. 탱탱해졌어요. 근데 오늘 제가 방울복랑, 방울복랑 어찌 되었냐고 음, 말씀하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방에 아직도 저면가스통에 담궈져 있거든요. 그거 보여드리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아이고, 조금 이것도 요게, 요게 뭔가요? 이름이 뭔지. 이 콩분에 있는 아이들은 제가 자주 안 보니까 이름이 어, 골드로사, 골드로사인데요. 작아도 핑크색의 이 잎장 끝이 아주 이쁘죠. 짱짱합니다. 요게 샤르먼입니다. 샤르먼 작은 아이. 어, 그리고 요 콩분에 있는 아이들도 아주 짱짱하게 잘했는데 요게 하나가 이렇게 상처가 있는 게 이게 가을 때부터 있었어요. 이거를 떼어주려고 하는데 단단히 붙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오늘은 가위로 좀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콩분에 이렇게 있는 아이들도 어, 제가 진짜 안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요것도 아주 분홍빛으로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인데 요게 줄리엣 미인인가? 그런 아이인데요. 물이 영 안 들더니 이제 조금 핑크색이 조금 들어오는 것 같은 생각이 든답니다. 아, 물에 담궈놓은 아이들 제가 이제 보여드리러 안으로 들어갈게요. 볼카누스하고 화가는 정말 순둥 착하고요. 이 화가도 많이 컸어요. 많이 커서 지금 양쪽에서 이렇게 지금 분지를 하고 있어요. 여기도 분지, 여기도 분지. 물은 조금 많이 빠졌어요. 얘도 빨갛게 물드는 아이인데 이렇게 성장하는 모양새를 보이는 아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음, 물은 조금 빠지고 저 애니멀도 색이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식물등 바로 밑에 놨는데도 물이 더 들진 않네요. 어, 이런 아이도 있습니다. 일단은 방에 들어가서 방울복랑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물이 아주 절실하게 필요한 아이들, 이 연봉도 간입장이 너무 말라가지고 이것도 저면관수를 제일 먼저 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 바깥 잎장이 너무 말라가지고 이것도 어제 밤부터 저면관수 이렇게 담궈 놓고 있고요. 요거는 원정방울 복랑은 그저께 밤부터 이제 이틀 됐어요. 이틀 됐는데 아직도 여기 잎장이 펴지진 않았어요. 펴지진 않았는데 아 글쎄 요거는 제가 장담을 못할 것 같아요. 새 잎장은 이렇게 계속 나오는데 요 새 잎장도요 통통한 맛이 없어요. 그래서 요 아이는 제가 영양제도 줘보고 제가 영양제를 거의 안 주거든요. 근데 요 아이만큼은 제가 해줄 수 있는 거 다 해줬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일단은 지켜보는 수밖에는 없는 것 같아요. 혹시라도 너무 많이 담궈놔서 과습이 나오지 않을까 뭐 이런 염려도 되긴 하는데 어, 이렇게 주름진 상태로 쪼글쪼글 있는 상태로 상태가 나빠 보이는 거 하고 이렇게 물에 좀 담궈 놓은 거 하고 뭐 걱정되는 거는 마찬가지지만 그래도 조금 조금 제가 관수하면 마음이 편하다고. 요 신데렐라도 색감도 다 빠지고 잎장에 주름이 졌는데 얘는 조금 펴진 것 같아요. 펴졌는데 아주 꼬질꼬질 칙칙하니 영 이쁘질 않습니다. 그래도 살아있는 생명이니까 보내질 못하고 요것도 제가 뽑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안 뽑고요. 아침에 그 물관수를 한 게 조금 반응이 여기까지 보이더라고요. 중간까지. 요것도 여기까지는 보이는데 그래서 혹시 오늘 아침에 뽑을 시간은 없고 해서 일단은 담궈놓고 갔는데요. 글쎄 조금 하루만 더 지켜볼까 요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요것 때문에 걱정이에요. 이게 엔젤링 철화인데요. 새로 품어온 아이예요. 굉장히 목대가 에리에리하고 많이 말라서 왔어요. 많이 말라서 와서 최대한 이 뿌리를 건드리지 않고 그대로 옮겨 심는 정도로 이제 그런 식으로 분갈이를 했는데 요것도 잎장이 뿌리를 안 걸려서 안 털었기 때문에 어, 뿌리를 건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물관수를 일단 했습니다. 그리고 좀 따뜻하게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이것도 펼슬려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주 어렵게 어렵게 구해주신 건데 요 모양을 하고 있어가지고 아주 심히 걱정스럽습니다. 일단 첫물은 준 상태예요. 자, 요렇게 물에 저면관수 물통에 담가 있는 아이들도 요렇게 상태가 별로 좋진 않지만 이루고 있다고 보고를 드린답니다. 자, 오늘 저녁에 이렇게 보고 드리고요. 제가 오늘 출사일 다녀왔잖아요. 편집이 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아침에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쁜 애가 너무 많아가지고요. 저도 아주 참는데 너무 혼났어요. 어, 못 참고 몇 아이 데려왔습니다. 자, 이렇게 인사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유야, 초점이 하나도 안 맞는다. 자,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바라보면요. 어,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쁩니다. 오늘 저녁에는 잠들기 전까지로 창문 열어놓고 좀 통풍 좀 시키고 그러려고 해요. 그래도 영상이랍니다. 영상. 자, 이렇게 인사드려요. 안녕.